오늘날의 통신수단을 알아볼게요. 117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오늘날 사람들이 통신수단을 이용하는 모습을 알아봅시다. 도윤이는 알림장을 학교에 두고 왔습니다. 도윤이는 준비물이 무엇인지 알아보기 위해 어떻게 했을까요? 도윤이의 상황을 살펴봅시다.
어? 알림장이 어디 갔지? 분명히 학교에서 가져왔는데. 아, 내일 준비물이 뭐였지? 아, 맞다. 친구들에게 물어봐야겠다. 은채한테 전화를 해볼까? 은채한테 문자를 보낼까? 아, 학교 누리집 게시판에 준비물이 나와 있을 거야. 그래, 결심했어.
도윤이는 어떤 방법으로 준비물을 알 수 있을까요? 친구에게 전화나 문자를 하거나 학급 게시판에서 알림장을 찾아볼 수가 있죠. 그럼 우리가 오늘날 주로 이용하는 통신수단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자유롭게 이야기해보세요. 휴대전화, 모바일 메신저, 인터넷, TV 뉴스, 차에서 듣는 라디오, 그리고 배달 어플을 통한 음식 배달도 있죠. 학교에서 나오는 안내방송도 통신수단에 포함된답니다. 교과서 118쪽을 살펴볼까요? 오늘날 사람들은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통신수단을 이용합니다. 생활에서 통신수단을 어떻게 이용하는지 살펴봅시다. 첫 번째 사진은 어떤 방법으로 통신을 하고 있나요? 네, 편지로 소식을 전하는 방법이네요. 두 번째 사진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휴대전화로 약속을 정하고 있어요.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텔레비전으로 운동 경기를 시청하고 있어요. 그럼 마지막 사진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모르는 길을 갈 때 아주 유용한 길도우미, 즉 내비게이션을 사용하고 있어요. 오늘날 사람들은 과학기술의 발달로 휴대전화, 텔레비전, 길도우미 등 여러 가지 통신수단을 이용합니다. 사람들은 통신수단을 이용해 다양한 정보나 소식을 서로 주고받습니다. 과학기술이 발달함에 따라 통신수단은 다양하고 편리해졌지만 직접 소식을 전하거나 편지를 작성하는 방법은 옛날과 오늘날 모두 사용되고 있어요. 그럼 119쪽입니다. 교과서에 어떠한 장면이 나와 있는지 잠시 살펴볼게요.
다 살펴보았나요? 그럼 오늘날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통신수단의 특징을 알아봅시다. 첫 번째, 노란색 네모 속에는 어떠한 장면인가요? 텔레비전에서 뉴스 속보가 나오고 있는 장면이에요. 뉴스는 TV를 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실시간으로 정보를 알 수 있죠. 오늘날에는 뉴스처럼 여러 사람에게 정보를 실시간으로 한 번에 전달할 수 있어요. 그럼 보라색 네모 속에는 어떤 장면이 나와 있나요? 그렇죠. 전자우편, 즉 이메일로 현장체험학습 사진 여러 개를 한 번에 보내고 있어요. 오늘날에는 이처럼 한 번에 여러 가지 정보를 주고받을 수가 있어요. 그럼 초록색 네모에는 어떤 장면이 있나요? 네, 우리가 자주 이용하는 SNS죠. 모바일 메신저로 여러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옛날이라면 같은 이야기를 여러 사람에게 각각 한 번씩 여러 번 전달해야 할 텐데 오늘날에는 모두 전달할 필요가 없이 여러 사람과 동시에 연락할 수 있어요. 그럼 마지막! 분홍색 네모 속에는 어떠한 장면인가요? 네, 태블릿 PC를 이용해서 인터넷에 접속하는 모습이네요. 오늘날은 통신기계 하나로 다양한 통신 방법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오늘날에는 핸드폰이나 태블릿 PC로 전화, 문자, 이메일도 할 수 있고 뉴스와 날씨도 볼 수 있죠. 이렇듯 오늘날의 통신수단은 여러 사람에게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할 수 있다. 한 번에 정보를 많이 주고받을 수 있다. 여러 사람이 동시에 연락할 수 있다. 통신기계 하나로 다양한 통신 방법을 이용할 수 있다. 이러한 편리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새벽부터 일어난 물난리 소식을 누구보다 빨리 전한 곳은 페이스북과 트위터 등 SNS였습니다.
네, 각종 기관의 대처가 늦어지는 상황에서 시민들은 실시간 현장 상황을 공유하며 대처했습니다.
감당하지 못하고 솟구치는 배수구에 현장 중계까지 이루어집니다.
자, 현재 실상황. 여기 어딥니까?
시민들의 SNS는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도움을 주고 폭우를 견디어냈습니다.
다음은 활동 3, 과제 해결하기입니다. 과제는 어렵지 않아요. 첫 번째는 옛날의 통신수단 종류를 5가지 이상을 적어보는 거예요. 두 번째는 오늘날 통신수단의 특징 4가지를 배움 공책에 적어보는 거예요. 오늘 수업에 집중했다면 아주 쉽겠죠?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통신수단의 발달로 바뀐 생활 모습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한 여러분 정말 고생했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